어, 코 수술을 할 때 되게 다양한 재료들이 사용이 됩니다. 특히 이제 자가조직으로 수술할 경우에는 코끝은 반드시 연골로 수술을 하게 돼 있는데요. 보통 가장 흔하게 쓰는 게 비중격 연골입니다. 일단은 코 안에 같이 있기 때문에 수술하기 굉장히 편하고, 그 다음에 수술도 좀 빨리 끝납니다. 상태만 좋다고 하시면. 그래서 보통은 대부분의 선생님들은 다 비중격을 가지고 코 수술을 합니다. 그런데 귀연골을 사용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귀연골은 뭔가 연골이 좀 부족하거나 뭐 코끝을 커버할 때 보통은 많이 비중격하고 같이 사용을 많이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어, 귀연골만 사용을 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들도 사실은 꽤 많이 있습니다. 다양한 재료들이 있는데 비중격 연골을 사용할 때와 또 귀연골만을 사용할 때 각각 어떤 경우에 어떤 연골을 쓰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상대적으로 비중격이 크면서 튼튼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코가 큽니다. 그리고 아주 매부리가 좀 오히려 큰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그런 분들이 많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비중격이 어디에 있는 거냐면 뼈와 연골이 만나는 중간 부분, 튀어나온 부분이 매부리인데요. 그 매부리 아래쪽 부분에 있는 콧대 부분을 수직으로 콧구멍 사이에서 맞춰주고, 받쳐주고 있는 게 비중격이에요. 그래서 내가 여기 매부리 부분 바로 아래쪽 부분이 생각보다 코가 높은 것 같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비중격이 그렇게 작지 않은 분일 수 있습니다. 이 콧구멍 사이에 있는 부분을 만져볼 때 비중격이 조금 크고 긴 분들은 바로 입구 바로 앞에서 만져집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여기를 누르면 바로 비주가 시작되는, 바로 콧구멍 시작되는 부분에서 비중격이 만져져요. 그리고 또 특이한 부분은 저 같은 사람들은 비중격이 되게 튼튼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옆으로 눌렀을 때 비중격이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비중격이 작은 사람들은요, 기본적으로 코가 작습니다. 그리고 뭔가 정면에서 봤을 때 퍼지는 느낌, 선명한 느낌이라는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비중격을 이렇게 콧구멍에서 만졌을 때 비중격이 한참 뒤에 있습니다. 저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이 입구에서 만졌을 때는 거의 단단하게 만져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비중격이 작기 때문에 비중격을 뗐을 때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 게다가 원래도 비중격이 약하기 때문에 비중격을 많이 떼면 사실은 코가 조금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코의 안정성이 많이 떨어지는 문제가 생기는 거죠. 비중격을 쓰는 게 좋은 분들 같은 경우는 비중격이 크고 상대적으로 튼튼한 분들입니다. 자, 그러면 그럼 연골이 작고 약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사실은 비중격을 안 쓰는 게 좋은 겁니다. 근데 보통 일반적인 경우에는 비중격을 쓰는 방식으로만 이제 수술을 많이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을 환자분에 맞춰서 수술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경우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보통 비중격이 상대적으로 작고 코가 작고 약하고 또 연골 자체가 그렇게 튼튼하지 않은 사람들은 저는 비중격을 안 쓰면서 수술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비중격은 건드리면 안 좋고 귀연골만을 사용해서 수술합니다. 비중격도 사용하고 귀연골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귀연골만을 사용을 해서 코 수술을 진행을 합니다. 그 이유는 보통 비중격을 떼면서 콧대를 지탱하고 있는 구조가 많이 망가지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귀연골만 가지고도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분들은 귀연골만 사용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보통 연골이 작고 약한 사람들은 연골이 약하다 보니까 결국은 뭐 기증늑연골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메쉬라든지 뭐 이런 내 몸에 있는 것이 아닌 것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코끝에 또 그런 것들을 많이 사용할 때 또 나중에 좀 골치 아픈 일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저는 특히 연골 중에 자기 연골을 쓰는 수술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기 때문에 반드시 귀연골을 써서 수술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